이천이십 년 고이 구월 이십구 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애초에 어법 문제라 어법이 중요한 게 좀 많아요. 이 upon which 뒤에는 완전하고요. 전치사 플러스 관대니까 뒤에 보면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완전하죠. where로 바꿔도 되고 목적격 관대 which나 that 주고 upon을 제일 뒤로 돌려 똑같죠. 그 뒤에는 뭐 생략도 가능하고 이 in which도 마찬가지예요. where로 바꿔도 되고 that과 which만 주고 in을 요 뒤로 돌려도 똑같죠. 그 다음 비교급 강조는 very만 안 쓰면 되고요. To establish와 and to maintain. to는 생략됐죠. 자, why 뒤는 결과입니다. 그럼 this 앞문장이 원인이고, 그러니까 why를 because로 바꾸면 뒤에가 원인이 되기 때문에 틀리죠. 자, 얘는 얘를 꾸미는 분사인 거고요. No matter how는 한 단어로 however입니다. 그러니까 is라는 건 morality고 또 이 whether 다음에는 it is conceptualized 빠져 있어요. 근데 뭐 빠져 있는지는 안 물어볼 겁니다. 똑같이 why를 because 바꾸면 안 되겠죠. 뒤에가 결과니까. is 주어는 얘인 거죠. agreement. 사물이니까 감정을 줍니다. 그래서 ing surprising. 얘는 동격이고요. which나 what 다 안 됩니다. 그다음 여기 보면 얘가 주어잖아요. all까지. 그러니까 얘를 가주어 it seems that 이 주어 그대로 다 쓰고요. all까지 얘를 이렇게 agree with 이렇게 바꿔 똑같습니다. seem은 자동사라 수동태가 안 돼요. seem to 동사, 그 다음에 that절 접속사 that입니다. 여기 있는 that은 목적격 관대 that이에요. 뒤에 on의 목적어가 없어서. 그러면 that절 안에 the interdependent relationships가 주어기 때문에 are. 이게 애초에 어법 문제라 어법으로 또 내긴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서술형으로는 충분히 낼 수 있긴 하죠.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사회적 상호작용은 요구하거든 어떤 공동의 기반을, 그 위에 관련된 당사자들이 조정할 수 있는 그들의 행동을. 그러니까 공동의 기반이 필요하대. 사회적 상호작용이라는 건. 자, 상호 의존적인 그런 그룹에서는요, 인간과 다른 영장류가 살고 있는 개인들은 반드시 훨씬 더 큰 공동의 기반을 가져야죠. 만들고 유지하기 위해 사회적 관계를. 이러한 공동의 기반이란 건 도덕성이야. 그러니까 도덕성을 가져야 되나 봐. 이것이 이유야. 도덕성이라는 건 종종 정의돼 공유된 일련의 기준으로 판단을 위한 옳고 그름을 행동에서요. 사회적 관계 얼마나 잘 어, 어떻게 그것이 개념화되더라도 그것이요 신뢰나 협동이나 정의나 caring으로 고려가 아, 개념화되더라도요. 도덕성이라는 건 항상 대우에 관한 것이에요. 사람들의 사회관계에서. 자, 이것이 가능성 있게 이러한 이유인데 놀라운 동의가 있는 이유이죠. 광범위한 인식을 넘어서서 공유된 도덕성이라는 게 필수라고요. 사회관계에는.
진화 생물학자, 사회학자, 철학자 모두 다 동의하는 것으로 보여요. 사회심리학자랑. 상호 의존적 관계라는 건 그룹 내에서 인간이 의존하고 있는 가능하지가 않지. 공유된 도덕성이 없으면. 정리하면 주요 소재, 중심 소재는 공유된 동의, 도덕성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파란색으로 내용 한번 쳐놨죠. 내용 한번 크게 정리해 볼까요? 모든 사회적 상호작용은 공동의 기반이 필요해. 어, 개인들이 공동의 기반을 가져야지. 관계를 유지하고 만들려면 그거 도덕성이야. 그게 이유야. 도덕성이라는 게 어, 기준으로 정의되잖아. 옳고 그름 판단하는. 얼마나 잘 개념화되더라도 도덕성이라는 건 사람의 대우에 관련된 얘기인데 이것이 이유야. 놀라운 동의가 있어. 광범위한 인식을 넘어서서 공유된 도덕성이라는 건 필수인 거야. 사회관계에. 자, 이 모든 학자들도 사회심리학자는 동의해요. 상호 의존적 관계에서는 공유된 도덕성이 없으면 가능하지가 않는구나. 반대로 있어야지만 되는 거죠. 그래서 빈칸도 좋고 주제 제목 요지, 요약, 어휘, 대의파악 유형 다 좋죠. 함의 추론도 좋고 어 그리고 자, 요거 가지고 삽입내도 좋죠. 아니면 this is why나 this is likely why도 다 좋죠. 순서도 좋고요. 여러 가지로 낼 수 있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꼭 한번 다시 정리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